할렐루야. 수요일 이른 아침입니다. 다 평안하신 줄을 믿습니다. 자, 우리 하나님의 말씀 사도행전 십팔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읽겠습니다. 사도행전 십팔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 다 같이 읽죠. 시작. 에베소에 와서 그들을 거기 머물게 하고 자기는 회당에 들어가서 유대인들과 변론하니 여러 사람이 더 오래 있기를 청하되 허락하지 아니하고 작별하여 이르되 만일 하나님의 뜻이면 너희에게 돌아오리라 하고 배를 타고 에베소를 떠나. 예, 거기까지 읽었습니다. <clears throat> 사람은 누구나 다 성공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 성공을 위해서 열심히 삽니다. 열심히 공부하고 열심히 일하고 뭐 열심히 장사도 하고 사업도 하고 열심히 살아서 본인이 원하는 바를 성취했다고 가정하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성취한 것이 하나님께서 보시기에는 전혀 하나님의 뜻과 기대와는 상관이 없는 것이라면 그래도 그것을 성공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clears throat> 예를 들어서 저를 향한 하나님의 뜻은 신학교에 가서 신학 공부를 잘 하고 목사가 돼서 복음을 열심히 전하게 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데, 제가 장사를 해서 많은 돈을 벌었다고 가정하겠습니다. 주위 사람들은 저를 보고 성공했다고 할지 모르지만 하나님께서도 그렇게 말씀하실까요? 절대로 그렇지 않을 것입니다. 성공이란 내 뜻이나 야망을 이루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기대에 부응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 주위 사람들이 나의 삶에 대해서 뭐라고 말을 하든 그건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건 나를 부르시고 택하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내 삶을 훗날에 뭐라고 평가하시는가, 그것이 중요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어느 분이 공부를 많이 해서 박사학위까지 받고 주위의 많은 사람들로부터 인정을 받았습니다. 그의 많은 지식과 경험과 그가 가지고 있는 많은 정보들로 사람들에게 많은 유익을 끼친다고 또 어, 가정해 보겠습니다. 말할 것도 없이 그 참으로 좋은 일이고 그는 유익한 사람임에 틀림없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가 가지고 있는 그 많은 정보와 지식만 가지고는 결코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삶을 산다고 단정할 수는 없습니다. 아무리 많은 학식과 지식과 인정받는 학위를 소유했다고 해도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다면 사람에게는 인정받을지 몰라도 하나님에게는 아닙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잠언 일 장 칠 절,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랍니다. 경외라는 말은 예배한다는 말, 높인다, 뭐 존경한다. 아, 영어 성경에는 the fear of the Lord 그런 걸 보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좋은 의미에서 두려워하는 의미, 뭐 그런 뜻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예배할 줄 모르면, 경외할 줄 모르면 세상의 모든 지식을 다 갖는다고 한들 의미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인데 근본이 없이 뭘 어쩌겠다는 말입니까? 여호와 하나님을 높일 줄 모르면서 세상으로부터 아무리 그 지식을 인정받는다고 한들 그게 어쩌단 말입니까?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지식 위에서 쌓여진 지식, 지혜, 경험, 정보 등등이 아름다운 것이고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것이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되는 것입니다. 세상의 모든 이치와 뜻을 다 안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하고 내 뜻만을 성취하고 고집하며 사는 것은 참으로 어리석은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조짓 루엣이라는 목사님이 이런 말을 하셨어요. 인간이 가질 수 있는 가장 위대한 지식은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이며 인간이 행할 수 있는 가장 위대한 업적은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이다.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의 뜻을 존귀하게 여길 줄 아는 것이 가장 위대한 지식이고 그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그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이 가장 위대한 인생의 업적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해서 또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행하기 위해서 하나님께 주목하며 하나님께 집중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오늘 본문을 보면 사도 바울은 고린도를 떠나 에베소에서 유대인들과 변론을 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저들이 좀 더 자기들과 얘기를 더 하자고 하니까 사도 바울이 허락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들과 작별하면서 사도 바울은 말하기를 하나님의 뜻이면 너희에게 돌아오리라. 오늘 본문 말씀이죠. 하나님의 뜻이면 내가 너희에게 돌아오리라는 말을 남깁니다. 하나님의 뜻이면 돌아오겠다. 그러니까 그건 내가 결정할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아니면 돌아올 수 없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허락하셔야 돌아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오고 가는 것 혹은 머무는 것, 그 모든 것들이 자신의 생각이나 기분대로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뜻을 살피면서 그 모든 일들을 결정하며 살았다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사 장 십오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가 도리어 말하기를 주의 뜻이면 우리가 살기도 하고 이것저것을 하리라 할 것이거늘. 주의 뜻이면 우리가 살기도 하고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겠다. 사는 것도 주의 뜻이 있어야 되는 것이고 주의 뜻이 있어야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그런다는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은 온전히 우리 주님의 뜻대로 가야 거기에 의미가 있고 가치가 있고 그리고 안도함이 있고 평안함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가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 때문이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 곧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그게 축복이고 성공적인 인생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사소한 일같이 보일지라도 일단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해서 하나님께 전적으로 맡기며 하나님께 여쭈어 볼 줄 아는 자세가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에베소서 오 장 십칠 절의 말씀 한 번 더 들어보시죠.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주의 뜻이 무엇인지 이해하래요. 누가 어리석은 자라는 말입니까? 주의 뜻이 무엇인지 찾기 위해서 고민하고 기도하지 않는 그런 거 상관하지 않고 그냥 내 뜻, 내 기분대로 막 사는 자가 어리석은 자라는 거예요. 믿기는 믿는데 사는 건 순 내 뜻대로 내 기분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막 산다면 그건 사실 믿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믿는다는 것은 내 뜻을 내려놓고 어떻게 해서든지 하나님의 뜻을 찾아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살려고 애쓰는 것까지를 포함하고 있어야 합니다. 우리의 믿음은.
사무엘상 이십삼 장 일 절서부터 몇 절을 보면 다윗은 그일라가 블레셋의 침공을 받았다는 소식을 듣습니다. 그일라는 유다에게 속한 땅입니다. 당연히 가서 블레셋을 물리쳐야 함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먼저 하나님께 묻습니다. 우리가 블레셋을 치리까? 그러나 주위에 다윗의 부하들이 만류합니다. 지금 우리가 이 도망자 생활을 하는 것도 너무 힘든데 사울 왕은 우리를 죽이겠다고 이렇게 아, 지금 뭐 별짓을 다 하는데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또 블레셋과 전쟁을 치를 수 있겠습니까? 부하들이 그래서 만류하죠. 그 말도 참 일리가 있지 않습니까? 내 코가 석자인데 말이죠. 그래서 다윗은 한 번 더 하나님께 묻습니다. 사무엘상 이십삼 장 사 절 말씀. 다윗이 여호와께 다시 묻자온대. 다윗이 여호와께 다시 묻자온대. 여러분, 중요한 것은 이것입니다. 다윗은 매사에 하나님의 뜻을 찾기 위해서 먼저 하나님께 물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여러분 다윗과 사울 왕과의 아주 현저한 차이입니다. 사울 왕은 한마디로 기분 내키는 대로 화나는 대로 자식에게 유익만을 생각하며 모든 일을 결정하고 살았습니다. 성질나면 말이죠. 사울 왕은 다윗을 죽이려고 창을 그냥 냅다 던지는 것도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그것도 한 번이 아니죠. 자주 그럽니다. 사울 왕은 급하면 무당을 찾아가기도 했습니다. 신접하는 여자, 무당을 찾아가기도 했습니다. 급하니까 하나님의 뜻 같은 거 이런 거는 안중에도 없어요. 기분 내키는 대로 막 살고 막 행동하는 거예요. 그러다가 결국은 마지막에 자살하는 거 아닙니까? 그가 하나님의 뜻을 한 번만이라도 진지하게 생각해 보았다면 그렇게 자살할 수 있었겠습니까? 다시 말씀드리면 그는 평소에 하나님의 뜻 같은 것은 별로 중요하지 않고 지 마음대로 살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정반대였습니다. 아무리 위급한 상황이라도 그는 먼저 하나님의 뜻을 찾았습니다. 다윗이 여호와께 다시 묻자온대 매사에 하나님께 물으면서 할 일을 결정했습니다. 그러니까 자신을 죽이겠다고 생명을 걸고 쫓아다니는 사울 왕을 죽일 수 있는 철호의 찬스가 왔는데도 자기의 유익을 위한다면 뭐, 그리고 자기 그 승질대로 하면 당장 그 사울왕 죽여야 하지 않습니까? 그렇게 해도 누가 이 일을 제기할 사람 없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본인이 죽는 판인데 말입니다. 사울왕을 죽이기만 하면 자신이 왕좌에 오르게 되는 철호의 찬스가 와도 옆에서는 부하들이 지금 당장 저 사울왕을 내가 죽일 수 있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라고 해도 다윗은 자신의 유익만을 위해서 인간의 생각대로 성질대로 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름 부은 왕을 내가 어떻게 내 마음대로 죽일 수가 있겠느냐. 여러분, 이 말은 얼마나 그가 평소에 당신 자신의 유익보다 하나님의 뜻을 더 소중하게 여겼는가를 엿볼 수 있는 아주 중요한 말씀 아닙니까? 마지막으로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의 말씀 들어보십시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대는 하나님의 뜻을 대적하는 세대에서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이런 세대, 세대 속에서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의 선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분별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찾고 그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 위해서 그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며 살지 않으면 안 됩니다. 하나님은 나의 이 결정을 어떻게 생각하실까? 나는 하나님의 뜻을 찾기 위해서 얼마나 기도를 하고 있는가? 나는 진실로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를 원하고는 있는가? 나의 유익과 형편만을 위해 일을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찾으려고 나는 얼마나 신령한 고민을 하며 기도의 무릎을 꿇고 있는가? 적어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런 질문을 하나님 앞에서 하면서 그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을 만나면서 매사를 결정하며 살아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찾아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성취해 나가는 삶이 하나님 앞에서 진정한 성공적인 삶을 살아가는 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찾기 위해 지속적인 기도의 자리를 갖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 위해서 성경 속의 신앙의 선배들은 어떻게 했나를 알기 위해서 매일 성경을 펴고 읽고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뜻을 찾기 위해서 내 뜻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만이 이루어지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서 진지하게 내 가는 길을 점검하고 생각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비록 연약하고 부족한 우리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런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을 찾도록 인도하시며 하나님의 뜻 가운데 있도록 우리의 삶을 간섭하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남은 평생 온전히 하나님의 뜻만이 우뚝 서는 축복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찬양 한 장 드리고 오늘은 마칠까요? 네, 제 목소리는 여전히 안 좋지만 그래도 찬양 한 장을 좀 불렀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찬송가 오백사십구 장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우리 찬양 한 장 우리 다 같이 부르겠습니다. 찬송가 오백사십구 장입니다. <clears throat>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온 몸과 영혼을 다 주께 드리리. 이 세상 고락한 주 인도하시고 날 주관하셔서 뜻대로 하소서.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큰 근심 중에도 낙심케 마소서. 주님도 때로는 울기도 하셨네. 날 주관하셔서 뜻대로 하소서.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내 모든 일들을 다 주께 맡기고 저 천성 향하여 고요히 가리리. 살든지 죽든지 뜻대로 하소서. 아버지 하나님, 혹시 저희들이 하나님의 뜻을 많이 알면서도 그 뜻이 별로 마음에 안 들어서 내 뜻대로 살아가려고 하는 그런 부분은 없습니까? 주여, 내 뜻을 겸손하게 다 믿음으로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을 붙잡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그런 은혜가 저희들에게 차고 넘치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뜻을 만나고 찾기 위해서 늘 기도의 무릎을 꿇게 하시며 하나님의 말씀을 성경책을 펴게 하셔서 말씀을 피고 묵상하며 기도의 자리를 가질 때마다 하나님의 성령의 음성, 하나님의 뜻을 찾는 은혜가 우리 온 성도들에게 차고 넘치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이번 주도 그런 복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 온 성도들 되게 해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축복하옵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예수님 때문에 많이 많이 행복하시기를 바랍니다.